아주 멀고 먼 옛날에 용들이 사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런데 매일 철갑옷을 입고 긴 창을 든 기사들이 용들을 잡아 죽이기 시작했고, 어쩔 수 없이 용들은 사람들을 피해 멀리 이사를 갈 수밖에 없었죠. 사람들은 그곳을 용들의 숲이라 불렀고, 이 숲을 지키는 요정과 수천 년을 살아온 커다란 참나무가 있었죠. 어쩐 일인지 지금은 이 숲이 꽁꽁 얼어붙고 끊임없이 눈이 내리고 있어요. 한여름인데도 마치 겨울처럼 눈이 내려요. 얼음으로 뒤덮인 용의 동산에는 세상을 모두 얼려버리고 지배하고자 하는 슈퍼악당이 살고 있어요. 용의 동산에는 용의 가족들도 있어요. 할 일 없이 늘 그림만 그리는 남편 켄과 그런 남편에게 잔소리를 퍼붓는 부인, 개구장이 아이들이 함께 살고 있었어요. 아들의 이름은 엘피예요. 어느 날 남편은 부인의 잔소리에 못 이겨 결국 집을 나가기로 결정하지만 내심 누군가 잡아주길 바라죠. 한편 요정은 용의 숲이 계속 얼어가는 것을 걱정하면서 얼어버린 참나무를 찾아가 간절히 빌어요. 숲을 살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죠. 그때 작은 나비 한 마리가 나타나고 신의 계시라고 믿었던 요정은 그 나비를 따라가는데 마침 커다란 비행 접시가 눈 위로 떨어지고 뚜껑을 열어보니 두 마리의 작은 생명체가 내리게 되죠. 날씨는 점점 더 추워져 가고 참나무 심장의 불꽃은 점점 희미해져 가기 시작하는데, 이 모든 재앙을 멈출 방법은 오로지 마지막 용의 기사인 켄이 검의 숲에 꽂혀있는 이실매라는 마법의 검을 찾아 얼음 요새에 갇혀있는 이골칸을 없애버리는 방법뿐이죠.
그런데 검의 숲 높은 바위 위에 꽂혀있는 마법의 검은 오로지 숲의 요정만이 뽑을 수 있어요. 그림에만 몰두하던 엘피의 아빠는 마지막 용의 기사인 다나한이었고, 이제 그는 세상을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검을 들어야 하죠. 그런 아빠를 돕기 위해 아들인 엘피는 마법의 검을 뽑아줄 숲의 요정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할아버지 용으로부터 아빠의 모든 전설을 듣고 아들은 자신의 아버지의 위대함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아빠 켄은 홀로 검의 숲에 도착하였고 이곳에서 살아있는 해골들과 한판 붙게 되죠. 한편 엘피는 마법의 검이 없으면 그 누구도 이골칸을 무찌를 수 없다는 사실을 할아버지에게 듣게 되고 아빠를 돕기 위해 용기를 내게 됩니다. 마법사 할아버지가 건네준 반짝이는 별을 들고 집을 떠나게 되죠. 이 별이 엘피를 요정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한편 얼음 궁전에 살고 있는 슈퍼 악당들도 세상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죠. 으, 나쁜 녀석들, 이런 녀석들은 혼내줘야 돼. 엘피의 아빠인 켄도 드디어 지금은 전설이 된 자신의 갑옷을 찾았어요.
여전히 외계인인 못난 이들이 자신을 도와줄 거라고 믿는 숲의 요정은 이들을 어떻게 해서든 전사로 만들기 위해 훈련을 시키지만 말썽만 피우고 도움이 전혀 안 되죠. 애만 태우게 돼요. 멍청한 외계인들이에요. 작전 지휘를 받고 얼음동산으로 내려간 슈퍼 악당은 정말 일머리가 일도 없는 녀석이었어요. 그만 그곳에서 영원히 갇혀있던 이골칸을 깨우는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되죠. 드디어 엘피는 숲의 요정을 만나게 되고 요정으로부터 용의 기사단에 대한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전부 듣게 됩니다. 얼음동산에 잠들어 있던 이골칸을 깨운 슈퍼 악당들 어떻게 됐을까요? 초록은 동색이라고 욕심쟁이 이골칸에게 오히려 얼음동산에서 쫓겨나게 돼요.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겠죠? 자유가 된 이골칸과 켄은 서로 최강의 기사가 되기 위해 마법의 검을 누가 가지느냐로 결정이 되죠. 이들은 드디어 검의 숲에서 만나게 되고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돼요. 그렇지만 켄은 예전의 힘을 갖지 못하고 궁지에 몰리게 되죠. 요정님과 엘피는 마법의 검을 뽑아 아빠에게 건네주기 위해 검의 숲으로 이동하지만 바위벽에 갇혀 꼼짝도 못하게 되죠. 어떻게 검의 숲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들의 용기와 대담함 그리고 긴 여정 속에 펼쳐지는 모험을 감상해보세요. 너무 사랑스럽고 깜찍한 애니메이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